야, 이렇게 탈탈탈탈 털어주면은 조금 더 기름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 자, 요즘은 셀프 주유가 대세인 건 알지? 코로나19 이후로 비대면 주유를 소비자들도 원하고 뭐니뭐니 해도 값도 굉장히 저렴하지. 그래서 주유소 입장에서도 인건비에 대한 지출도 줄이고 사회 흐름도 따라가니 서로 윈윈하는 거라고 봐. 다만 이제 첫 차를 구매하고 나서 대다수가 셀프 주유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 아주 쉬운데 말이지. 그래서 오늘은 셀프 주유를 해볼까 해. K8 차량의 경우 주유구가 운전석 뒷좌석 쪽에 있으니 주유하러 입장할 적에 잘 확인해서 들어가기만 하면 성공! 차종마다 조금 다르기는 한데 주유구 뚜껑을 여는 방법은 지금 이 차량처럼 이렇게 버튼이 있어 가지고 버튼을 누르면은 열리는 방식의 주유구 뚜껑이 있는 반면에 요즘 나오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끄고 주유구 뚜껑 앞에 서가지고 뚜껑을 한번 클릭해 주면은 자동으로 열리는 방식을 많이 채택하고 있어. 자, 우선 첫 번째로 정전기 패드에 손을 살짝 터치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 이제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이지. 자, 정전기 패드에 손을 터치하고 나서는 코로나19 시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장갑도 끼는 게 중요하지. 자, 장갑을 끼웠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터치 패널로 가는 거야. 일단은 먼저 시작 버튼부터 눌러보도록 할게.
고객님, 안전한 주유를 위해 정전기 방지 패드를 터치하셨습니까?
자, 안내문구 잘 들었지? 정전기 패드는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터치하도록 하고, 일단 우리는 처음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얘 버튼을 눌러볼게.
OK 캐시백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없음 단추를 눌러주세요.
뭐 주유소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적립 포인트 카드가 있다면은 카드를 보너스 카드 긁는 곳에다가 긁어주면 되는 거야. 이번에는 생략하도록 할게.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자, 오늘 찍은 차량은 K7 경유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이지. 그래서 경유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당연히 신용카드겠지. 그래서 신용카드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자, 금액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3만원을 클릭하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카드를 꺼낸 다음에 IC 전용 리더기를 통해서 주유를 하게 되는데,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신용카드 투입구가 있지. 여기 코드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끔 해가지고 카드를 꽂아주면 돼.
자, 보게 되면은 오른쪽이 노란색을 보통 주유소에서는 휘발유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자, 왼쪽에 보이는 파란색이 경유를 뜻하는 주유소가 거의 대부분이야. 근데 주유소마다 차이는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넣도록 하자. 야, 이렇게 탈탈탈탈 털어주면은 조금 더 기름이 <laughs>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 자, 영수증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뽑지 말고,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자, 영수증이 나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카드를 함께 뽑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뚜껑을 닫을 적에는 드르륵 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주는 게 중요하고, 뚜껑은 바로 힘있게 닫아주면 돼. 자, 정액이랑 정량을 설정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이게 1,000원 단위나 아니면 리터가 깔끔하게 끝자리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카드 결제되기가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번에는 나는 정량을 한번 택해 볼게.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해 주세요.
자, 정량을 누르니까 40리터에 깔끔하게 떨어진 걸 볼 수 있어. 위부터 넣은 다음에 아래로 눌러주면은 깔끔하게 고정되는 걸 볼 수 있어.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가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고가의 금액이 결제된 다음에
잊지 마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다시 한번 결제가 이루어지는 방법으로 하고, 앞전에 결제됐던 부분은 취소가 된다고 보면 돼.
잊지 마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물론 똑똑한 내 여자친구는 실수하지 않겠지만 가끔 나 같은 경우에는 주유구가 어느 방향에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 자, 이럴 때 꿀팁 대방출 한번 해볼게. 자, 계기판을 보게 되면은 우측 하단 부분을 보게 되면은 주유 게이지라고 그러지. 주유가 얼마만큼 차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이지가 있고, 그 상단 부분을 보게 되면은 주유 기계 모양을 볼 수 있을 거야. 주유 기계 옆을 보게 되면은 화살표 방향이 있지. 자, 그 화살표 방향이 바로 주유구가 있는 방향이야. 해보니 어렵지 않지, 주유? 그래서 요즘은 내비게이션에 주유소 유종별 가격도 다 떠. 그래서 싼 데를 찾아서 주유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주유소 브랜드별로 제휴되어 있는 신용카드나 할인카드도 있고, 자주 가는 주유소 브랜드의 포인트 카드도 만들어 놓는다면 더욱 좋겠지. 그래서 이제 내 차도 주유를 좀 해볼까 하는데, 아이고! 근데 카드를 안 가져왔네?
어허.
앵꼬 날 때까지 타.
그렇지. 앵꼬 날 때까지 원래 차는 타는 거잖아. 그래, 고마워.